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BS NEWS의 정채원입니다. 유난히 춥고 길었던 겨울이 가고 꽃들이 얼굴을 내미는 봄철이 다가왔습니다. 학우 여러분, 이번 한 학기 힘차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첫 소식입니다. 총학생회 입후보자가 낙선된 이후 보궐선거가 진행됐습니다. 선거 과정부터 결과까지 김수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삼월 한 달간 제삼십오 대 총학생회 선출을 위한 재선거가 실시됐습니다. 투표 결과 기호 일 번 솔은 득표율 사십일 점 일팔 퍼센트, 기호 이 번 라이트는 득표율 사십사 점 오삼 퍼센트로 기호 이 번 라이트가 당선됐습니다. 두 후보는 지난 십구 일 스타덤 광장에서 열린 연설회를 통해 자신들의 의견을 발표하며 각자만의 선거운동을 진행했습니다.
정보를 얻고자 하는 취지는 좋은 것 같아요.
이십일 일 가천관 비 백일 호에선 공청회 및 청문회가 열려 정책과 후보자에 대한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습니다.
막상 대중분이 복수전공을 하게 되면은.
투표 기간은 이십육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였으며 투표 마감일인 이십팔 일부터 이십구 일 자정 개표가 진행됐습니다. 개표 결과 전체 투표자 수 삼천구백오 명 중 기호 일 번 솔이 천육백팔 표, 기호 이 번 라이트가 천칠백삼십구 표를 얻어 제삼십오 대 총학생회 입후보 기호 이 번 라이트가 당선됐습니다. 라이트는 학생의 권리에 빛을 비추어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겠다는 포부를 알리며 정책, 기획, 복지 분야에 총 이십육 개의 공약을 내걸었고 이중 노후된 건물을 보수하겠다는 건물 보수혁명을 강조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새롭게 출범한 라이트 행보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수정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일월과 이월 수시생 환영회와 입학식 및 오리엔테이션이 진행됐습니다. 출발에 대한 설렘으로 가득 찼던 그 현장을 보도합니다. 지난 일월 이십사일과 이십오일 가천대학교 글로벌 캠퍼스에서 수시생 환영회 프리가천이 열렸습니다. 이어서 이월 이십이일, 이십오일, 이십육일, 이십칠일 총 사 일간 신입생 입학식 및 프리가천이 있었습니다. 이틀에 걸쳐 총 세 차례 진행된 수시생 환영회 프리가천은 시작에 대한 설렘으로 가득했습니다.
신입생 여러분들을 만나게 돼서 저희도 되게 기쁜데요. 이렇게 가천대학교 입학하셨으니까 이제 학업 활동에도 열심히 하시고 학외 활동도 많이 즐기시면서 아름다운 대학 생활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이월 이십이일은 공과대학과 인문대학, 이십오일은 사회과학대학, 바이오나노대학, 가천리버럴 아츠칼리지, 이십육일은 아이티융합대학, 경영대학, 한의과대학, 이십칠일은 예술대학과 법과대학의 입학식 및 프리가천이 열려 각 단과대학을 소개하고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는 등 신입생들의 긴장을 풀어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교내 중앙동아리 등의 공연으로 신입생들을 환영하고 앞으로 펼쳐질 학교 생활을 응원했습니다.
이렇게 준비해 주신 우리 가천대학교 선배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그리고 오늘 이 행사 느낀 점으로는 가천대학교 정말 잘 온 것 같습니다. 가천대학교 화이팅!
보도에 정채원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이월 이천십팔 학년도 전기 학위수여식이 진행됐습니다. 새로운 도약으로 뜨거웠던 그 현장을 김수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월 이십일일 목요일 이천십팔 학년도 전기 학위수여식이 본교 예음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월 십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진행된 학위수여식 중 이십일일의 전체 행사에서는 학부 수상자 및 대학원생 중심으로 진행됐습니다. 행사는 학사보고, 학위수여 축사와 격려사, 그리고 상장 및 상패 수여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졸업생 여러분, 맞바람이 거세게 불수록 더욱 힘차게 돌아가는 가천 동산의 바람개비를 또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대학 및 대학원 생활의 결실을 소중한 가족, 친구들과 함께 나누는 모습을 캠퍼스 곳곳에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칠 년 만에 졸업하니까 뭐 친구들도 먼저 다 취업했고 저도 취업해서 기분 좋게 학교 마무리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졸업을 할 줄 몰랐는데 벌써 졸업할 날이 왔다는 게 안 믿겨지고 이렇게 무한대 동상 앞에서 사진 찍으니까 또 감회가 새롭습니다.
가천대학교 학생 여러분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보도에 김수연이었습니다.
단신입니다. 가천대학교의 삼월을 담은 영상입니다.
다음은 메디컬 소식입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BS NEWS의 박효진입니다. 길었던 겨울을 뒤로하고 어느덧 따뜻한 봄이 우리 곁으로 성큼 다가왔습니다. 추운 겨울 움츠렸던 몸과 마음을 활짝 펴고 생활의 활력을 충전하는 삼월이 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메디컬 캠퍼스에서 신입생들을 위한 입학식과 프리가천이 진행됐습니다. 희망이 차오르는 봄과 함께 대학 생활의 시작을 알리는 현장을 장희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오일 간호대학 대강당에서 가천대학교 메디컬 캠퍼스 신입생 입학식 및 프리가천이 개최됐습니다.
이날 입학식은 학사보고, 입학 허가선언, 신입생 선서 순으로 진행됐으며 육백이십이 명의 신입생을 비롯해 교무위원과 각 학과장이 함께 자리했습니다. 최미리 부총장은 환영사에서 미래를 준비하는 대학생이 될 것을 당부했습니다.
정책국장 황태우.
이어 프리가천에서는 본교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와 학교 건학이념인 박애, 봉사, 애국정신을 교육했으며 단과대학별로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해 새내기들의 원만한 학교생활 적응을 안내했습니다. 또한 연수경찰서에서 근무하는 경찰관을 초빙해 성에 대한 건전한 가치관 함양과 잘못된 성인식을 개선하는 데 중점을 두고 성폭력, 성희롱 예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보도에 장희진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메디컬 캠퍼스 학우들이 정진했던 학업을 마치고 사회인으로서의 힘찬 출발을 하게 됐습니다. 졸업생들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며 그동안의 여정을 마무리하는 현장을 권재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일과 이십일 가천대학교 메디컬 캠퍼스에서 이천십팔 학년도 학위수여식이 진행됐습니다.
본행사는 국민의례와 내외빈 소개로 시작됐고 이길여 총장의 축사 대독이 이어졌습니다.
이제 우리는 작별 인사를 나누고 각자의 길을 가야 합니다. 부디 꿈과 희망을 간직하고 투지와 도전 정신으로 포기하지 않는 생을 가꾸어 나가기 바랍니다.
이어서 학위수여식과 상장수여식이 진행됐습니다.
교가 제창과 기념 촬영을 끝으로 행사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아, 사 년 동안 학교 생활하면서 너무 즐겁고 뜻깊은 일들이 많았는데요. 어, 너무 시간 빨리 간 것 같아서 굉장히 아쉽고 어, 축하해주신 친구들과 부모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교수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일단 너무 기쁘고요. 사 년 동안 아무 탈 없이 잘 졸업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아쉬움과 설렘이 가득했던 학위수여식이었습니다.
보도에 권재희였습니다.
기획 취재입니다. 가천대학교 메디컬 캠퍼스에서 동아리 박람회 띵동댕이 개최됐습니다. 많은 학우들이 다양한 동아리 부스를 체험하고 공연과 각종 이벤트에 참여했는데요. 학우들의 뜨거운 관심과 열렬한 환호로 가득 찼던 현장을 보도합니다.
지난 삼월 십구일 가천대학교 메디컬 캠퍼스에서 제오 회 동아리 박람회가 개최됐습니다. 본 행사는 제사 대 동아리 연합회에서 주최했으며 띵동댕이라는 행사명으로 진행됐습니다. 오전 행사는 씨씨씨, 그루터기, 솔트, 아이브이에프 등 동아리들의 다양한 홍보 부스가 운영됐습니다. 이후 진행된 오후 행사는 제사 대 동아리 연합회 출범식과 개회사로 시작됐고 박성철 학생복지처장의 축사가 있었습니다. 동아리 연합회의 행사 소개 후 오케스트라, 가락, 디팩토리, 페르소나에서 준비한 동아리 연합 공연이 진행됐습니다. 많은 학우들의 뜨거운 호응과 함께 축하 공연의 분위기는 절정에 이르렀습니다. 이어서 경품 추첨이 진행됐고 행사는 폐회식을 끝으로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보도에 박효진이었습니다.
단신입니다.
피고 변호인, 지금 질문은 이 재판과 무관합니다. 왜?
삼월 GBS NEWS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